안녕하십니까. 식습관에 대한 잔소리를 꽤나 늘어놓고 있습니다. 그러나 여러분, 이 의사들이 하는 이야기를 잔소리라고 가볍게 듣지 마십시오. 그래도 의사들은 평생을 이걸 위해서 공부를 한 사람입니다. 또 그리고 이제 각 그 의학협회마다 이 공부를 얼마나 해야 된다 그 규정이 다 나와 있습니다. 이거 규정을 못 채우면은 의사 면허증에 나옵니다. <laughs> 저는 요즘 이제 이 실제로 이제 환자를 잘 보질 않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인 이야기를 잘 하고 있습니다만은, 실제로 이제 이 임상 의사들은요, 평생을 공부해야 되는 정말 피곤한 의사들입니다. 그렇게 여러분들 피곤한 의사 너무 애매기지 마시고, 제일 중요한 것은 의사들에게는 자기 환자가 건강하게 잘 지내는 거, 이게 정말 의사들의 꿈입니다. 이걸 위해서 참 그렇게 밤을 새우고 공부를 하고, 또 이 잘못하면은 이 의사협회에서 꽤나 잔소리를 많이 합니다. 당신 지금 점수가 지금 모자라니까 좀 더 해라. 안 그러면 이제 내년에 의사 면허증이 자격 정지가 되기도 하고 정말 무섭습니다. 아마 평생을 의사만큼 이 참 시험에 쫓기고 쫓기고 그렇게 지내는 의사들 아마 없으리라 생각합니다. 직업 중에서 제일 더러운 게 의사입니다. 이렇게 편하게 지내려면 절대로 의사 애들 시키지 마십시오. 정말 힘들고 어려운 게 의사입니다. 그리고 항상 여러분, 의사는 인간의 생명을 취급하는 의사입니다. 정말 하나하나 조심하지 않으면 맥박 하나, 정말 참 이 혈압 하나 올라가고 내려오는데 우리가 신경을 쓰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 의사입니다. 이렇게 의사의 본분은 어떻게든 자기 환자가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도록 그렇게 정말 참 노력을 하고 공부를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 의사입니다. 정말 참 대중의 건강을 위해서 노력을 하신 분들이 많습니다. 그 중에 하나가 참 맥거번이라는 분이 아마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이 맥거번이라는 양반이 언젠가 미국 사람들의 영양 상태를 조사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양반이 상하 양원에 와서 보고를 합니다. 딱 한마디입니다. 여러분, 이대로 미국 사람들이 계속 먹고 있으면은 얼마 안 가서 미국 사람은 건강한 사람이 없다. 이거 아주 간단 명료한 이야기입니다.
그럼 미국 사람들이 모두 뭐 깜짝 놀랐습니다. 이렇게 먹으면은 절대로 안 된다. 그래서 그 후로부터 많은 보고서가 나옵니다. 이렇게 먹어라, 저렇게 먹어라. 그 다음에 뭐 단식 이야기도 나오고 감식 이야기도 나오고 다이어트 이야기도 그때부터 이제 나오기 시작을 하고, 그 다음에 뭐 채소를 많이 먹으라, 뭘 먹으라, 이 먹는 데 대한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하기 시작한 게, 이게 미국 의사도 아니고 맥거번이라는 상원의원이 국회 양원에서 이 이야기를 해서 정말 전 미국이 정말 깜짝 놀랐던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. 근데 그 후에도 이제 많은 사람들이 정말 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지 우리가 좀 건강한 식사를 할 수 있겠다 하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. 하루에 5 a day라는 운동을 시작을 했습니다. 여기 5 a day, 하루에 5번을 해라, 그런 이야기입니다. 그렇게 하루에 5접시 이상의 색 있는 야채와 과일을 섭취를 해라, 그 이야기입니다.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이 고기를 너무 많이 먹는다, 이거는 뭐 이미 다 알려진 이야기지만, 그러나 그 대신에 그걸 뭐 어떻게 해야 되냐, 뭐 굶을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하루에 5접시 이상의 색깔이 있는 야채와 과일을 섭취를 해라. 그렇게 우리가 어떤 색깔을 먹으면은 좋다, 안 좋다, 그런 이야기입니다. 그러니까 암에는 이런 색깔이 좋다, 저런 색깔이 좋다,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하는 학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1980년대 미국에서 하루에 5접시 이상의 색깔 있는 야채와 과일을 섭취하는 것이 암을 발생하는 데 결정적인 요인이 된다, 이렇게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. 그래서 그 사람들은 그때 이제 오라클이라 그러는데, 이 오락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이 활성산소 흡수 능력입니다. 이게 이제 그때는 이제 미국에는 식품에 다 표시하게 지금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우리 한국에서도 야채를 먹으라. 근데 우리가 야채를 먹어야 할 양의 3분의 1밖에 먹고 있질 않다. 이 식품 영양학자들이 그렇게 발표를 했습니다. 뭐 저도 그거 보고 좀 깜짝 놀라기도 하고, <laughs> 하하, 이게 참, 나도 이거 큰일 났구나. 저도 사실은 채소를 그렇게 많이 먹는 편이 아닙니다. 그러니까 지금 내가 먹는 것보다도 3배 이상으로 먹어야 된다, 그런 이야기입니다. 제일 인상적인 게 역시 시금치입니다. 이 시금치를 많이 먹어야 된다. 이거를 이야기합니다. 근데 이제 최근에는요, 이 시금치에 대한 연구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. 왜냐하면은 요즘 시금치하고 옛날에 정말 밭에서 야생적으로 절로 길러진 시금치하고 사이에는 엄청난 영양가의 차이가 있다. 그 요즘 거는 이거는 뭐 따지고 보면은 옛날에 비하면 이거는 뭐 시금치도 아니다. 뭐 심지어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. 우리가 참 중요한 것은 이 장에도 여러분 우리가 이 유익균과 유해균이 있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. 근데 그 유익균과 유해균의 균형이 잘 맞아야 되는데 그 균형을 잘 맞추려고 그러면은 적절한 채소를 먹어야 됩니다. 특히 이제 오락과 활성산소 흡수 능력이 높은 채소를 많이 먹어야지 이게 정말 참 이 유익균이 힘을 쓰는 겁니다. 만약에 유익균보다 유해균이 더 힘을 쓰면은 특히 여름철에는 여러분 정말 혼이 납니다. 음식이 제대로 소화도 안 되고 정말 이 참 나쁜 균이 정말 번식이 되면은 뭐 정말 참 응급실에 응급환자로 실려가서 자칫하면 목숨을 잃을 그런 참 위험한 경우도 있습니다. 특히 이제 여러분 요즘 이 기상일보에는 보면은 올해는 굉장히 더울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저도 사실은 걱정입니다. 여러분들도 정말 특히 식사에는 정말 유의해 주시고 그 다음에는 좀 이 가급적이면 채소를 많이 먹어야 되겠다 그런 이야기입니다. 고질병이 있는 사람들은 더더구나 이 원칙을 정말 잘 지켜야 된다 그런 걸 이야기를 강조를 드리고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